예, 이번에는 김동률의 출발이라는 곡으로 어, 강좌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곡은 약간 템포가 빠른데요. 어, 쓰리핑거라는 주법으로 이제 기타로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. 어, 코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확인을 해보시고, 잠깐 쓰리핑거를 제가 해드리면은요, 좀 느리게 해볼까요? 한마디를 해볼까요? 자, 이런 식의 어, 주법이 곡에 계속 반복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인트로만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이걸 참고를 하시고 어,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보면은요. 이렇게 어, 연주를 한번 해보시고요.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, 그리고 코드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에서 확인을 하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